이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댓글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고 써주세요.
금강경은 금강석처럼 견고하여 모든 번뇌와 분별 망상을 깨뜨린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경전은 형식이나 개념에 얽매이지 않으며 심지어 부처님의 가르침인 법이나 궁극의 깨달음인 열반에 대한 집착까지도 경계할 것을 강조합니다. 금강경은 부처님 입멸 후 수백 년이 지나며 여러 부파로 나뉘어 발전한 불교 교단 내의 일부 경향에 대한 반성에서 출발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기원전 1세기경부터 모든 존재와 현상의 실상을 공으로 파악하는 반야사상을 중심으로 한반야경 계통의 경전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전들은 모든 존재가 고정된 실체 없이 연기에 의해 생멸하며 그 본질이 공하다는 점을 역설했습니다. 금강경은 바로 이러한 반야부 경전 중 하나로 반야, 즉 공을 깨닫는 지혜를 핵심으로 합니다. 금강경은 대승불교의 보살도를 반야의 지혜, 곧 공의 관점에서 설파합니다. 보살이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큰 서원을 세우면서도 나라는 관념인 아상, 남이라는 관념인 인상, 중생이라는 관념인 중생상, 영원한 생명이라는 관념인 수자상 등 모든 형태의 분별과 집착에서 벗어나야 함을 강조합니다. 지금부터 부처님과 제자 수보리와의 대화를 통해 금강경 속의 메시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산속의 절에서 부처님과 제자들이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고요한 아침이 시작되었고 햇살이 서서히 절의 정원에 스며들며 온 세상을 밝혀주었습니다. 바람은 없이 모든 것이 정숙한 분위기 속에서 평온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 중 하나인 수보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상의 온갖 집착과 괴로움 속에서 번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서 세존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괴로움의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 가장 큰 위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괴로움의 악순환을 피하려면 저희는 어떻게 마음을 닦아야 합니까?
또한 그 악순환에 빠지는 것은 단순히 한순간의 그릇된 생각에서 비롯된다고 하셨는데, 그 순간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저희에게 다가오는 것인지요? 수보리가 그렇게 물었을 때 부처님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고요하게 앉아 계셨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수보리는 긴장감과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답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부처님께서 고요하고도 맑은 목소리로 입을 여셨습니다. 수보리여, 네가 물은 괴로움의 악순환이란 실로 무서운 것이다. 번뇌란 마음을 어지럽히고 흐리게 하여 결국 괴로움을 일으키는 모든 정신작용을 이르는 말이니라. 이 괴로움의 악순환에 빠지는 것은 마음에 일어나는 아주 작은 사소한 생각, 그릇된 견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넘어서는 순간에 비롯된다. 그것은 한순간의 마음 변화일 수 있지만 그 미미해 보이는 변화가 결국 삶 전체를 뒤흔드는 큰 결과를 초래한다. 너의 마음이 탐욕이나 성냄, 어리석음과 같은 번뇌에 물들면 너의 삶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결코 가볍지 않다. 너희가 일상에서 겪는 모든 기쁨과 슬픔, 평온과 불안이 바로 이 마음의 순간적인 선택에 달려있느니라. 그러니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너 자신의 생각을 관찰해야 한다. 수보리는 부처님의 말씀이 지닌 그 깊이를 느끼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음에서 비롯된 작은 생각이 그토록 큰 결과를 가져온다는 가르침에 정신이 번쩍 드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수보리가 더 알고 싶어 하는 마음을 느끼시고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수보리여, 괴로움의 악순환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되느니라. 또한 그 악순환에 빠진다는 것은 단순히 외부적인 고통을 겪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신의 그릇된 생각과 행동을 깨닫지 못한 채 그로 인한 끝없는 후회와 자책감 속에 깊이 빠져드는 것이다.
마치 끝없이 어두운 길을 헤매는 듯한 답답함과 같을 것이다. 수보리는 부처님의 말씀에 깊이 공감하며 그 고통이 외부적인 조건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더욱 명확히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희 같은 어리석은 중생이 무명으로 인해 괴로움의 악순환에 빠지는 순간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무명이란 사물의 참된 이치, 즉 모든 것은 변하며 홀로 존재할 수 없다는 연기의 도리를 깨닫지 못하는 근원적인 어리석음을 뜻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무명으로 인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그 위험한 순간은 어떤 모습인지요? 부처님은 수보리의 진지한 물음에 깊이 공감하시며 다시 고요하게 답하셨습니다. 옳게 이해하였다. 그 괴로움의 악순환에 빠지는 순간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무명으로 인해 시작되는 윤회의 고통 그 자체이다. 윤회란 너희가 지은 업에 따라 생사와 고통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끝없는 흐름을 말한다. 작은 불씨가 온 산을 태우듯 순간에 그릇된 판단이나 집착이 마음에 뿌리 내리면 그것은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나 온갖 번뇌를 피워 올린다. 예를 들어 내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탐욕을 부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성을 내며 모든 것이 영원할 것이라는 어리석은 생각에 빠지는 것이 모두 무명에서 비롯된 번뇌의 모습이다. 이렇듯 한 생각 그릇되게 일으키면 그 다음 생각도 그릇되게 흘러 결국 고통의 바다에 빠지게 되느니라. 수보리는 부처님의 상세한 설명에 감탄하며 마지막으로 간절한 질문을 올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일상생활 속에서 그 미세한 마음의 변화와 무명의 작용을 알아차리고 괴로움의 악순환, 즉 고통스러운 윤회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수행을 실천해야 하는지요? 부처님께서는 온화한 미소와 함께 말씀하셨다. 수보리여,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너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마음챙김 수행이다. 마음챙김이란 현재 순간에 일어나는 몸과 마음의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판단 없이 주시하는 것이다.
호흡을 관찰하고 걸을 때 발의 감각을 느끼며 감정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을 알아차리되 휩쓸리지 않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한다. 그리고 모든 현상은 영원하지 않고 변하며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지혜를 개발하느니라. 부처님의 말씀을 가만히 듣고 있던 수보리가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윽고 다시 질문을 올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가 이 세상을 올바르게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마음을 닦아야 합니까? 크키키. 어떤 것에 집착하지 않아야 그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수보리의 질문에 잠시 고요히 침묵하시다가 맑고 평온한 목소리로 답하셨습니다. 수보리여, 참으로 중요한 질문이다. 불교에서는 일체의 법은 집착하지 않을 때 올바르게 본다고 가르친다. 여기서 법이란 이 우주의 모든 현상, 존재, 그리고 나의 가르침 그 자체를 이르는 말이다. 우리가 무언가에 강하게 매달리거나 이것만이 옳다고 고집하면 그 대상의 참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게 된다. 마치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는 것과 같아 무엇이든 붙잡으려 하면 그 본질에서 멀어지기 마련이다. 세존이시여, 금강경에서 네 가지 생각을 버려야 한다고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수자라는 생각이 바로 그것인데 이 네 가지 생각을 버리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까? 수보리여, 내가 잘 이해하고 있구나. 첫 번째로 나라는 생각, 즉 아상이라 나라는 변하지 않는 고정된 실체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는 관념이다. 이 아상에 사로잡히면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판단하게 된다. 두 번째로 남이라는 생각, 즉 인상이란 다른 사람이나 개인이 각자 독립된 실체로서 존재한다고 여기는 생각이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 사이에 벽을 만들고 분별을 일으킨다. 세 번째로 중생이라는 생각, 즉 중생상이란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저마다 개별적인 실체로서 존재한다는 관념을 가리킨다. 마지막으로 수자라는 생각, 즉 수자상이란 생명에는 영원히 변치 않는 어떤 본질이나 영혼 같은 것이 있었어. 그 수명이 끊임없이 이어진다고 여기는 생각이다. 이러한 네 가지 관념들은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네 가지 상을 여의지 못하면 진정한 보살이라 할 수 없다고 금강경은 분명히 말한다. 수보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깊이 사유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심스럽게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저희가 눈으로 보는 형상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그것들은 실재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무엇입니까? 수보리여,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하다고 나는 말한다. 허망하다는 것은 헛되고 덧없어 실체가 없다는 뜻이다. 눈에 보이는 모습이나 형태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 것은 마치 물 위에 그려진 그림을 진짜라고 믿는 것과 같다. 모든 형상은 잠시 여러 조건들이 모여 그렇게 보일 뿐 그 본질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다. 어제의 너와 오늘의 내가 다르듯이 세상 모든 것은 한순간도 같은 모습으로 머물러 있지 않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모든 현상과 존재를 무엇에 비유하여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법, 즉 세상의 모든 현상과 존재는 꿈과 같고 환영과 같으며 물거품이나 그림과 같다고 하는 것이다. 이 유명한 구절 역시 금강경에 나오는 비유이다. 우리가 잠에서 깨면 꿈이 흔적 없이 사라지듯 본질을 꿰뚫어 보면 세상의 현상들도 고정된 실체가 아님을 알게 된다. 물거품은 잠시 생겼다가 이내 터져버리고 그림자는 빛이 있어야만 잠시 나타날 뿐 실체가 없다. 이는 슬프거나 허무한 이야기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가르침이다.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고 고정된 실체가 없기에 우리가 얽매일 것도 없는 것이다. 세존이시여, 모든 것이 변하고 실체가 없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는 무엇이며 이 세상의 궁극적인 진리는 무엇이라 할 수 있습니까? 수보리여, 이러한 이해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모든 법은 무상하고 무아하다는 진리로 이어진다. 무상이란 이 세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 진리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것은 생성되고 소멸하며 변화하고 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 그리고 무아란 나라고 할 만한 고정불변의 실체는 없다는 가르침이다. 우리가 나라고 여기는 몸과 마음 또한 수많은 조건들이 잠시 모여 이루어진 것이지. 영원하고 독립적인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나라는 존재는 여러 요소들의 일시적인 결합일 뿐이다. 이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나라는 생각에서 비롯되는 많은 괴로움, 즉 탐욕이나 분노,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무상과 무아의 가르침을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진리는 본래 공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공이란 모든 존재나 현상이 고유한 성질이나 실체 없이 텅 비어 있음을 뜻하는 불교의 핵심 사상이다. 텅 비어 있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허무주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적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할 수 없으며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여 일어난다. 이를 불교에서는 연기라고 부른다. 연기란 모든 현상이 다양한 원인과 조건들이 서로 관계를 맺으며 생겨난다는 불교의 근본 교리 중 하나이다. 컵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흙, 물, 불, 만드는 사람의 노력 등 수많은 조건이 필요하듯이 세상 모든 것이 그러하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저희가 추구하는 깨달음이란 어떤 것이며 그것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진리를 깨닫는 것, 흔히 깨달음이라고 부르는 상태에도 우리는 이름을 붙이거나 어떤 특별한 경지라고 규정하려 하지 않는다.
깨달음이라는 말 자체도 사실은 하나의 방편일 뿐 거기에 집착하면 또 다른 앎의 감옥에 갇히게 된다. 진정한 깨달음, 즉 열반은 모든 번뇌와 괴로움이 소멸된 평화롭고 완전한 상태를 의미한다. 하지만 그것을 내가 얻었다거나 이것이 바로 깨달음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그 본질에서 멀어지는 것이다. 모든 이름과 개념을 넘어선 자리에 참된 자유가 있기 때문이다. 바람은 없이 모든 것이 정숙한 분위기 속에서 평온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수보리는 마음에 남은 질문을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앞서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가져야 할 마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진지한 물음에 부드러운 미소로 답하셨습니다. 마음은 본래 텅 비어있는 것과 같다. 마치 허공과 같아서 어떤 특정한 모양이나 색깔을 지니고 있지 않다. 또한 마음은 바람처럼 잠시 머무는 듯 하다가 이내 사라지기도 한다. 그렇기에 어느 한순간의 마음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 세존이시여, 만약 사람이 죄를 지었다면 그 죄는 영원히 그 사람을 따르는 것입니까? 아니면 벗어날 길이 있는 것입니까? 인간은 고정된 존재가 아니다. 끊임없이 변하는 강물과 같다. 그러므로 죄가 있다고 해도 스스로 깨닫고 진심으로 뉘우치며 선한 업을 쌓아 그 업보를 씻는다면 능히 깨끗해질 수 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마음가짐과 행동이다. 그렇다면 저희는 일상에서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순간순간 일어나는 감정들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습니까? 너의 마음을 계속해서 관찰하라. 미움이 올라오거나 혹은 기쁨이 강하게 올라올 때 그것을 그저 지켜보아라. 마치 강둑에 앉아 강물이 흘러가는 것을 보듯이 그 감정이 내 마음속을 흘러가도록 두어라. 그리고 그 어떤 감정에도 내 마음이 머물지 않도록 하라. 기쁨에도 슬픔에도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저희는 종종 이 육신을 나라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올바른 견해입니까? 육신을 자신이라고 여기는 것은 잘못된 견해 중 하나다. 육신은 음식과 환경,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수시로 변하며 마음 또한 한 곳에 고정되어 있지 않고 늘 변화한다. 이렇게 고정되지 않고 끊임없이 변하는 그 성품이 바로 부처의 성품과 다르지 않다. 고정된 나라는 것은 본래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저희가 겪는 모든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그 집착은 무지로부터 시작된다. 무지란 사물의 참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말한다. 사람들은 변하는 사물과 자기 자신을 영원하고 고정된 상태로 착각하여 거기에 매달리고자 한다. 그러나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하니 괴로움이 생기는 것이다. 집착을 놓으면 마음에 어떤 변화가 찾아옵니까? 집착을 놓으면 마음이 비로소 고요해진다. 마치 휘젓던 흙탕물이 가라앉아 맑은 물이 드러나는 것과 같다. 너 자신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탐욕과 성냄, 그리고 어리석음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라. 그것들이 일어날 때 억누르거나 회피하지 말고 다만 알아차리는 것이다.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은 어떻게 다루어야 합니까? 그 집착과 갈애를 마치 빛바랜 옷처럼 더 이상 가치 없는 것으로 두어야 한다. 탐욕, 성냄, 어리석음은 모든 괴로움의 근본 원인이다. 이 세 가지 독을 버려야 해탈에 이를 수 있다. 나라는 존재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라는 존재는 실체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연기의 법칙을 깊이 이해하라. 연기의 법칙이란 이 세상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반드시 여러 원인과 조건들이 서로 의지하여 생겨난다는 진리이다. 내가 태어난 것조차도 무수한 인연의 결과이며 지금의 너의 몸과 마음 또한 수많은 인연들이 잠시 모여 이루어진 것이다. 저희가 세상에서 느끼는 즐거움들은 어떻습니까? 그것들은 진정한 행복이라 할 수 있습니까? 세속의 즐거움은 덧없다. 그것은 일시적이며 찰나와 같아서 곧 사라지고 만다. 인간의 세상은 눈, 귀, 코, 혀, 몸, 뜻이라는 6가지 감각기관을 통해 느끼는 즐거움을 중요시한다. 그러나 이러한 감각적 쾌락의 무상함을 깨달아야 비로소 해탈에 이를 수 있다. 감각적 즐거움에 대한 욕망을 내려놓고 그것을 빛바랜 상태로 만들어야 한다.
연기의 법칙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은 연기의 법칙으로 이루어진다. 연기의 법칙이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함으로 저것이 생하며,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고, 이것이 멸함으로 저것이 멸한다는 것이다. 즉, 원인이 있으니 결과가 있다는 뜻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것은 이 우주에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다른 것에 의지하여 존재하며 다만 상호 간의 끊임없는 작용만 있을 뿐이다.